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이다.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하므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랐사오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주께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구원이 악인들에게서 멀어짐은 그들이 주의 율례들을 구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이 많으오니 주의 규례들에 따라 나를 살리소서. 나를 핍박하는 자들과 나의 대적들이 많으나 나는 주의 증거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는 거짓된 자들을 내가 보고 슬퍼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이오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들은 영원하리이다.
오늘 함께 나눈 시편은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발견하며 찬양합니다. 먼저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시기에 주님의 판단과 말씀 또한 의롭고 성실함을 고백합니다.
시편 기자는 멸시 가운데 있지만 주님의 말씀을 열정적으로 사랑하고 그 말씀을 잊지 않았음을 고백하며 환난 속에서도 의로운 주의 말씀 속에서 위로와 소망을 발견하였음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시편 기자는 전심으로 주님께 부르짖으며 주님의 구원을 사모합니다. 밤중에도 새벽에도 주님의 말씀을 바라고 고백하며 주님의 사랑으로 구원해 주시길 간청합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심을 믿고 그 말씀이 진리임을 믿기에 위기 속에서도 주님을 구합니다. 자신은 악인들의 길을 걷지 않기 위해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의 긍휼을 신뢰하니 자신을 변호해 주시고 말씀대로 자신을 구원해 주시길 간청합니다. 핍박 속에서도 말씀을 떠나지 아니하였고 악인들을 불쌍히 여겼으며 주님의 말씀을 사랑했음을 고백하며 영원하시고 진리 되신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해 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구원해 주시길 간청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자신이 마주한 위기와 고난 속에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고백합니다. 악인들은 말씀을 떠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지만 시편 기자는 끝까지 말씀을 붙들고 그 안에 거하며 사랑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시편 기자가 고난 중에서도 버틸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고난 속에서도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눈앞에 놓인 많은 대적들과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에 시선을 빼앗기지 않고 자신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자신을 채우시고 공의로 자신을 변호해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가까이 계신 주님을 바라보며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루실 그 신실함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언제나 함께 하시며 은혜 베푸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 눈앞에 참 많은 것들이 놓여져 우리의 시선을 가로막지만 그 가운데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채워주셔서 말씀 따라 사는 삶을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며 그 사랑으로 살아갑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중앙청년 파이팅! 내삶시 파이팅! 예!